캐리비안에 온 걸 환영해 아가씨.
아니 당연하죠. 저희 워낙 전 인생을 낭만적이게 사는 사람이라서 영화같이 살아요. 전 진짜로. 저 아침에 진짜로 빵 하나 물고 이렇게 아 지각이다 이렇게 이러면서 나가는 스타일이라서 뭔지 알죠? 영화같이 사는 거 뭔지 알죠?
연기해 주셔야 돼요. 근데.
그러니까 연기야.
오늘따라 달이 슬퍼 보이네. 왜 그런지 아니?
왜?
나도 몰라. <laughs> 캐리비안에서? 뭐 너 안 봐가지고.
왜 안 봤어?
응, 뭐 어떻게 하는 거야? 뭐 그래?
광희가 한 거 있잖아, 엄청 웃긴 거.
너 크라켄 역할해 그럼.
소품은 나 필요해. 나 항상 연기할 때 쓰는 맥주 하나만 갖다 주라.
저분 신났다 또. 아, 뭐 찾고 있어.
뭐야? <laughs>
전에도 이 섬에 버려진 적이 있죠. <laughs> 이번에도 탈출할 수 있잖아요.
그래서 무슨 희망이 있는데 아가씨. 블랙펄호는 떠났어. 옷 속에 뭔가 쓸만한 게 있다면 몰라도. <laughs> 그럴 것 같지는 않지만 우리가 쫓아간다 해도 터너는 이미 죽고 없을 거야.
하지만 당신은 잭 스패로우 선장이에요. 동인도 회사의 무역상 일곱 명 앞에서 감쪽같이 사라지고 총 한 발 쏘지 않고도 나사우 포트를 함락했잖아요.
내가 책에서 읽었던 그 해적이 아닌가요? 지난번에 어떻게 탈출했죠?
지난번 내가 여기 있었던 건 전부 삼 일이었어. 어? 그랬어. 지난번엔 이 섬 밑에서 밀주를 빚는 밀주 제자들이 들렸을 때 이 길을 안내하는 조건으로 탈출했어. 이 친구 노링턴 저택일거요?
그럼 그게 다예요?
캐리비안에 온 걸 환영해 아가씨.
광희가 잘하는 거였네.
야, 연기를 열정적으로 해야지.
잘한다. 아, 너무 대사가 많아.
또 랩하는 줄 알았어 분명히.
아, 이번 건 맛보기였으니까 이제 진짜로 갈게요. 다음부터는
신이시여, 왜 저에게 왜 저에게 저런 시련을.
저거 왜 발라?
아, 장난 아닌데 이거?
아, 큰일 났다. 어떡하지?
어떻게 들어왔어?
장문으로. 자주 그래 이랬잖아. 다시 다시.
아, 미안 미안. 자주 그래?
지난 두 달 동안만 너 자는 모습 보는 게 좋아.
어떻게 들어왔어?
창문으로.
자주 그래?
지난 두 달 동안만 너 자는 모습 보는 게 좋아.
나에겐 매혹적인 일이야. 늘 한 가지를 해보고 싶었어. 그대로 가만히 있어.
어, 너무 무서웠어. 스토커 같이 말해서.
아니, 어, 어 그러네요? 저 보세요. 어떻게 들어왔어? 창문으로. 소름.
언제부터?
두 달 동안만 늘 한 가지 해보고 싶었던 게 있었어.
어, 무서워.
그대로 가만히 있어. 이거 좀 약간 무서운데요? 이렇게 대사만 들으면? 저 좀 소질이 있는 것 같아요.
어, 재열이 잘하는 것 같아.
어, 저는 뭐 저분 연기를 거의 복사하기로 복사했다 수준으로. 예.
어,
광희가 잘하는 거였다. <laughs> 진짜.
몰입이 안 되니까 쉽지가 않아.
근데 넌 괜찮잖아.
지랄이야.
나한테 <laughs> 넌 괜찮지 않아?
아 근데 잭 스패로우가 좀 어려워요.
어, 맞아.
미친놈 같이 해야 되나 봐. 멘트를 전 이것밖에 머릿속에 생각이 안 들더라고. 멘트 하는데 두 달 동안 아 그거 아니구나. 뭐 어쩌고 계속 해변에 어쩌고저쩌고 캐리비안베이에 오신 걸 환영해. 말이 계속 이렇게 이것밖에 머릿속에 생각이 안 나.
언니 잘하던데요?
방금 뭐야?
짬이 있는데.
비금 날리기야?
<laughs> 아니, 뭐, 자랑하기.
카메라 보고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. 어.
어떻게 들어왔어?
창문으로
자주 그래?
지난 두 달 동안만 꼭 한 가지 해보고 싶은 게 있어. 새콤달아.